저도 처음에 사업에 십이 년 했을 때는 부동산은 투기꾼, 이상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저 또한도 사업에 미쳐 있었거든요.
네.
저도 처음에 투자할 때 어, 이거 십억 다 있어야 투자하는 줄 알았는데 팔억을 대출을 해줍니다.
음. 네.
팔십 퍼센트 대출.
네. 네.
심지어는 이제 아파트를 후순위로 잡으면 구십 퍼센트까지 해줍니다.
음. 네, 현재 자신이 처해 있는 환경, 또 자신의 처지에 대해서 남의 탓을 하는 경우, 또 심지어 부모님을 탓하고 불운, 운이 없다고 운을 탓하는 그런 분들이 사실은 많습니다. 누구나 그럴 수 있는데요. 근데 오늘 이분을 만나시면 그런 생각 하기가 힘들 것 같습니다. 김윤관 대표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지식산업센터 모르는 분들도 많거든요.
네.
지식산업센터 이게 뭐예요? 오피스텔 같은 건가요?
어, 저는 이제 이해하기 쉽게 이야기하거든요. 아파트를 공장으로 만들었다.
네, 네, 네.
예, 근데 이제 그때 당시에는 아파트형 공장이라고 했고요. 이천십이 년도에 산지법에 의해서 바뀌었어요. 왜냐면 이런 아파트형 공장들이 대부분 제조 기반 회사들이 이제는 뭐 후진국으로 많이 갔잖아요. 삼 대 업종들이 다 뭐 예를 들어 동남아 쪽으로 많이 가다 보니까 그 지식 기반 센터 아이티 비티 쪽이 많이 있다 보니까 이거를 지식산업센터로 명칭이 바뀐 겁니다.
네. 음. 아, 네.
그래서 이제 쉽게 그냥 지산으로 요즘에 이야기하거든요.
음.
지식산업센터를 줄여가지고 지산.
줄여서 지산.
예.
네, 네.
그러니까 뭐 아파트를 공장으로 만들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사무실이 정말 요즘에는 관리도 잘 되고 깔끔해요. 예.
음.
그래서 요즘에 이제 지식산업센터가 인기가 좀 많습니다. <laughs>
네. 그러니까 뭐 우리가 생각하는 공장 막 그 소리가 크고 뭐 냄새 나고 그런 게 아니고, 그러니까 사무실이라고 생각해도 되겠네요.
네네. 네네네. 지금은 정말 아이티 기반이라 다 정말 깔끔하고 최첨단을 달리고 있습니다.
음. 음.
우리나라가 어쨌거나 아이티 강국이기 때문에 뭐 대한민국의 심장입니다.
네네.
금천구 구로구가 고용 창출을 십오만 명 합니다.
음. 어.
십오만 명인데요. 사 인 기준 잡으면 육십만 명이 먹고 살거든요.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삼성도 정말 그룹 중에 대단하지만 저는 이제 마케팅 서베이를 해봤더니 중소기업이 살아야 나라가 산다.
그럼요.
왜 그 얘기를 하냐면 지금 대기업이 구-, 고용 창출을 구 점 이 퍼센트 하고요.
네. 음. 음.
중소기업이 구십 점 이 퍼센트를 합니다.
어이구, 그 정도입니까?
예, 예, 예.
네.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 일 인당 국민소득이 올라가려면 결론은 이런 스타트업들이 중소기업이 되고 중소기업이 강소기업이 되고 강소기업이 대기업이 되고 대기업이 글로벌 기업이 돼야 우리나라가 정말 또 일 인당 국민소득이 올라가고 행복해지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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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대한민국의 사실 심장입니다. 예.
네네. 지식산업센터에는 그럼 모든 업종에 다 들어갈 수 있나요? 그건 아닌가요?
아, 이 지식산업센터 용적률이 있는데요. 삼십 퍼센트는 상가와 지원시설이 들어가고요.
음.
나머지 칠십 퍼센트는 공장형 아파트가 들어갑니다.
음. 네네.
이게 법에 이렇게 딱 정해져 있어가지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공장형 아파트는 이제 산업 분류에 의해서 소프트웨어 개발이나 이런 업종 제한이 있고요.
음.
지원시설은 공장형 아파트를 지원하기 위한 지원시설이기 때문에 업종들이 다 대부분 문제없이 들어오고, 상가는 뭐 건생이기 때문에 누구나 예, 예, 편하게 들어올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상가들. 네네. 보통 그 개인들이 투자를 한다고 그러면은 뭐 주식으로 부자가 되신 분들은 사실 거의 없고 음. 부동산 투자를 해서 많이 부자 되신 분들이 계신데 그 대부분이 아파트라 말이죠.
네네. 네네.
근데 대표님이 이렇게 지금 어, 부동산으로 성공하고 계신 거는 어, 독특하게 지식산업센터인데 이 지식산업센터 투자가 왜 매력적이고 좋은 건가요?
네. 그러니까 지식산업센터는 첫 번째는요.
음.
그러니까 저처럼 이제 흙수저가 투자하기 좋은 거는 이 지릿대 효과가 있습니다.
음.
즉 무슨 얘기냐면 십억이란 건물을 사는데 대부분 사람들이 다 십억이 있어야 되는지 알거든요.
네네.
저도 처음에 투자할 때, 어, 이거 십억 다 있어야 투자하는 줄 알았는데 팔억을 대출을 해줍니다.
음. 네.
팔십 퍼센트 대출.
네. 네.
심지어는 이제 아파트를 후순위로 잡으면 구십 퍼센트까지 해줍니다.
음.
평균적으로 따지면 십억짜리 산다 그러면 이억에 대한 현금을 투자를 하는 거고, 음, 팔억에 대한 거는 대출을 해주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등록세 취득세가 사 점 육에 복비가 한 사백만 원 들어간다고 치면 오천만 원이라고 하면 이억 오천에 십억짜리를 사는 겁니다.
네네. 음. 네.
근데 이 십억짜리가 지금 건축비, 인건비, 자재비, 땅값 모든 게 다 올라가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 막 십오억이 돼 있으면 자기가 이억 오천 투자한 금액이 오억이라는 시세차익이 있기 때문에 수익률로 따지면 자기 돈 투자 대비 이백 퍼센트의 수익률입니다.
음. 음.
원금은 보장하고.
그러네요. 네네.
그러니까 안정적이죠. 원금에 대한 리스크가 없기 때문에.
음. 음.
예, 그래서 뭐 지금 아시는 분들은 많이 이제 조용히, 왜냐면 아파트가 대출 규제가 있다 보니까 대부분 다 일 가구 일 주택이나 이 주택을 가지고 있거든요.
음. 네네.
그러니까 삼 주택을 하면 등록세 취득세가 십이 퍼센트가 넘어가니까 이제 지식산업센터로 이렇게 포트폴리오, 위험에 대한 아파트만 하는 게 아니라 분산 투자를 하고 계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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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에, 그렇게 대출을 팔십 퍼센트나 받을 수 있는 건 상당히 큰 혜택인데 또 근데 그 이자를 부담하고 이런 게 좀 부담스러울 수도 있는데 그거는 뭐 월세를 놓아서 그 월세 수입으로 상쇄하고 나면 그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가 되는 건 아니고 그래도 플러스가 생기는 그런 구조인가요?
네, 네. 어, 지금 서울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가 나옵니다. 왜냐면 이제 뭐 문정이다 그러면 평당 삼천만 원이 넘어가기 때문에 은행 이자가 더 나오거든요.
음. 음. 더 세죠. 은행 이자가.
네, 그 대신에 이제 시세 차익의 기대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만약에 이런 거죠.
음. 음.
나는 좀 뭐랄까 임대 수익과 시세 차익을 좀 보겠다 그러면 영등포나 마곡을 보는 거고요. 중간.
영등포나 마곡.
네, 마곡지구.
네네. 음, 음.
그 아니면 이제 나는 임대 수익을 좀 크게 보겠다 그러면 뭐 독산동, 저평가돼 있는 금천구, 예, 구로구 금천구.
구로, 구로구 금천구. 네네. 음.
그리고 거기에서도 아직 제일 저평가돼 있는 게 금천구의 독산동.
금천구 독산동. 네네.
예, 예. 거기가 이제 그 독산역이 있는데 그 주변이 아직은 좀 그래도 저평가돼 있거든요.
네네.
거기는 이제 은행 이자보다는 임대 수익이 좀 더 나오니까 어, 임대 수익을 나는 그 월세를 좀 집중적으로 좀 임대 수익을 받고 싶다 그러면 독산동 쪽이고, 나는 안정적으로 시세 차익을 좀 보겠다 그러면 이제 계속 은행 이자는 더 내지만, 어, 문정이 되는 거고요.
음. 시세 차익을. 음, 음. 네.
나는 딱 중간 임대와 수익을 같이 양쪽을 보겠다 그러면 뭐 영등포나 부-, 그, 예, 마곡지구를 보는 거죠.
마곡지구. 네. 네. 에, 현재 에, 지식산업센터 투자를 통해서 한 칠 년, 팔 년 해오시는 사이에 당초 투자금은 얼마였는데 현재 자산 규모는 어느 정도다.
네. 네.
그렇게 좀 구체적으로 말씀 주시면.
처음에 저도 사업하면서 시드머니가 많이 없었어요.
음.
그러니까 월드 메리디앙 육억 오천 살 때가 제 계약금 십 퍼센트니까 육천오백이잖아요.
네네.
육천오백하고 그때 당시에 등록취득이 벤처를 받았기 때문에 등록세 취득세가 백 퍼센트 감면이었어요.
음.
사업을 했기 때문에, 자가로 썼기 때문에.
음. 네네. 네네네.
그러니까 결론은 나머지 잔금을 치러야 되는데 제가 돈이 없었던 거예요.
음. 음.
그래가지고 이제 그 전 주, 소유주가 월세를 이 년치를 선납을 주겠다.
음.
그러니까 너무 고마운 거죠. 은행이자 그때 사, 삼, 사 퍼센트 했거든요. 근데 그 친구가 이제 너무 고마워서 반대로 제가 월세를 십 퍼센트를 이 년치를 선납을 줬기 때문에 고맙기 때문에 깎아주겠다.
네네.
그래가지고 잔금을 치는 거죠. 그러니까 처음에 저는 시드머니가 육억, 그러니까 육억 오천을 살 때 육천오백만 원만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제 시드머니는 처음에는 육천오백만 원이 지금은 아파트 두 채 지식산업센터가 스물두 개 있거든요. 그러니까 백,
아파트 두 채하고 지식산업센터 스물두 채.
스물두 개, 예, 구분 소유하고 있는 거죠.
스물두 개. 네.
예, 그래서 한 백억 정도 됩니다.
네네네. 어, 자산은 백억이고.
예, 재선
그 중에 그러면은 부채가 얼마입니까?
부채는 대출이 한 오십억 정도는 있습니다.
네네.
예, 매달 지금
순자산이 그러면 이제 한 오십억이신 거군요.
네네네.
네.
그러니까 저도 너무 감사한 게 처음에 이게 지릿대 효과로 육천오백만 원 시작이, 시작은 정말 미흡하지만 제가 항상 포트폴리오하고 희망을 가지고 한 거죠.
음. 예, 그리고 또 지식산업센터를 하시다가 아파트를 두 채를 갖게 되신 건 어떻게 가능했던 겁니까?
그러니까 지식산업센터 할 때 이제 생애 최초 내 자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청약을 네네네네.
음, 음. 자녀가 네 분이나 있으신 거예요? 네, 네.
청약을 해서 이제 철산동 센트럴 푸르지오를 한 육억에 분양받은데 한 지금 한 십일억 오천 정도 하거든요.
네, 네, 네.
예, 그렇게 되면서 이제 지식산업센터는 그 이 푸르지오에 있는 이순위를 잡아서 또 대출을 하다 보니까 얼마 전에 하우스 디와이지 이십억 살 때 제가 십 퍼센트 할인받고 구십 퍼센트 대출을 받은 겁니다.
음. 음. 아, 네.
그래서 이제 제가 그 돈 거의 안 들어가고 했는데 후순위로 이제 그 대신에 아파트를 좀 잡은 거죠. 구십 퍼센트 대출이 나와야 되니까.
음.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지릭대를 이용을 한, 하게 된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십 주년 되다 보니까 이제 하남에다 또 아파트를 하나 이렇게 사게 돼가지고, 그래서 이제 지식산업센터 희한하네요.
음. 음.
아파트 두 채에 지식산업센터 스물두 개. 이제 이게 건물을 스물두 개 있는 게 아니고요.
네. 네, 네.
<laughs> 예, 예.
실을, 네, 네.
그거는 이제, 예, 부분 소유라고 하더라고요.
룸을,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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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네네. 다들 뭐 스물두 채 건물 있는지를 오해받으시면 안 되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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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네.
<laughs>
지식산업센터 이게 혜택이 있다고, 어, 하는데 어떤 혜택이 있습니까?
네. 그러니까 지식산업센터 첫 번째 혜택은요, 대출 규제가 없으니까 팔십 퍼센트 대출을 해줍니다.
음. 네, 팔십 퍼센트 대출이 되는 거 큰 혜택이죠.
네네네.
네.
네네네.
또 어떤 혜택이 있나요?
네. 두 번째는요, 이제 지식산업센터를 자가로 운영하게 되면 등록세 취득세가 사 점 육인데 오 년 동안 자가로 사용하면 이 점 삼 회.
음.
그러니까 등록세 취득세에 대한 오십 퍼센트 감면이 있습니다.
어.
예, 그래서 그 금액도 꽤 크거든요.
네.
예를 들어 십억이다 그러면 아닙니다.
나중에 환급을 받는 식인가요?
처음부터 할인을 해줍니다. 네.
처음부터 자가로 들어갈 경우에는.
네네네. 자가로 들어갈 경우에.
네, 네, 네.
근데 만약에 벤처를 받으면 이제 등록세 취득세가 칠십오 퍼센트 감면이 있습니다.
음. 벤처 인증을 받으면.
예, 예. 그러니까 창업하고 삼 년 이내에 받고 사 년 이내에 취득한 거에 대해서는 이제 이런 혜택들이 있는 거죠.
네, 네. 어. 그럼 창업할 당시에 벤처 인증 못 받았더라도 인증 받게 되면 그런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창업일로 삼 년 이내에 벤처를 받, 받아야만 혜택이 있습니다.
어. 음.
삼 년이 지나가면 이제 벤처 인증을 받더라도 혜택을 못 받습니다.
아, 네. 아, 네.
네.
삼 년 내에 네, 받아야 되는군요.
네, 네, 네. 네.
공적 자금도 있나요?
네, 공적 자금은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중진공의 뭐 시설 자금이나 뭐 예를 들어서 사억을 했을 때 그 은행 금리보다 싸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요즘 이제 은행 금리가 뭐 삼 퍼센트대, 사 퍼센트대 넘어가는데 이제 자기가 직접 사업을 하고 직접 사억을 쓴다고 하면 중진공의 시설 자금 대출을 하게 되면 이 뭐 이 퍼센트대 초반에 네네 받을 수 있습니다.
네, 네. 음. 음. 아주 저리로. 네네. 음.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지원을 많이 해주기 때문에 잘 이렇게 조사를 해보면 많은 혜택들이 있으니까 독자분들한테 한번 쭉 검색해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됩니다.
음. 네네. 그리고 지식산업센터 이제 분양받으려고 할 때 투자자 입장에서 좀 주의사항도 있을까요?
그러니까 투자자 입장에서는 주의사항은요, 이제 임대 목적으로 한다고 하면 지원시설을 하는 게 낫고요.
음. 음.
아니면 그냥 자기가 직접 사업을 한다고 하면 공장형 아파트를 해도 됩니다. 왜냐하면 공장형 아파트는 백 퍼센트를 했을 때 칠십 퍼센트가 공장형 아파트고 삼십 퍼센트가 건생하고 지원시설인데, 지원시설은 이 산단공에 사업개시 신고를 안 해도 되지만 공장형 아파트는 그 업종 제한이 있거든요.
음. 음.
예, 그래서 처음에 투자할 때 그 부분들을 잘 보시면 되고요.
네네.
책에 아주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책을 뭐 지식산업센터 월세 통장 만들기 보시면 디테일하게 좀 볼 수가 있거든요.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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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지금 말씀하신 거 요약하면은 결국은 본인이 현재 하는 업이 뭐냐에 따라서 결정하시는 것이 좋겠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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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알겠습니다. 이제 지식산업센터 투자할 때 개인 사업자하고 법인 사업자, 당연히 법인 사업자가 유리한 건가요?
네.
음.
그러니까 이제 개인 사업자 측면에서 유리한 거는요. 처음에는 이제 사업자를 안 내는 거 유리한 거죠. 그냥 개인 사업자 내는 거는 간단하잖아요.
아, 네네.
근데 법인 사업자는 이제 뭐 자본금 해야 되고 또 법무사 써서 등기해야 되고 뭐 여러 가지 절차들이 있는데, 개인 사업자의 경우에는 십억 이상은 대출이 잘 안 나와요.
네네네. 음, 음. 네네.
그러니까 작게 살 경우에는 개인 사업자로 하는데 단점이 하나 있어요.
네네.
팔 때는 이제 나라의 세금을 한 사십, 오십 퍼센트 내야 됩니다. 시세 차익에 대해서.
음, 네네.
근데 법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억 미만인 경우에는 십일 퍼센트 법인세를 내는 거고요. 이억 초과분에 대해서는 이십이 퍼센트에 대한 세금을 냅니다. 그래서 이제 장기적으로 본다면 법인 사업자가 낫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그냥 간단하게 뭐 한 십억 미만을 산다고 하면 개인 사업자. 근데 이걸 팔 생각이 없이 꾸준하게 간다고 하면 개인 사업자도 나쁘진 않는데요. 이게 뭐 나중에 이제 변수라는 게 있잖아요. 사람이란 게.
음,
그래서 저는 대부분 뭐 지식산업센터가 삼억짜리, 오억짜리 좀 십억짜리 넘어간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 개인이 잘 선택하는, 개인 사업자로 할 거냐 아니면 법인으로 할 거냐.
음.
음. 개인 사업자는 이제 뭐 십억 미만만 가능하다.
네네.
법인은 이제 십억 이상인데 대출도 좀 잘 나오죠.
음.
그런 부분에서.
중장기적으로 보면 법인 사업자로 하는 게 좋겠다 말씀이시네요.
네네, 네네, 맞습니다.
네네. 예. 에, 지식산업센터 투자는 장점만 있을까요? 단점은 없나요?
어, 단점은 있습니다. 왜냐면 이제 금리가 올라가 버리면 이제 자기가 은행 이자, 그러니까 월세 받는 것보다 이자를 많이 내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잖아요.
음, 음, 네, 네. 네네.
그런 부분에서 이제 금리가 좀 민감합니다.
네, 문정동 같은 데 투자하실 분들은, 네, 네, 네.
예. 네, 그렇죠.
음,
예, 금리에 대한 그 역으로 계산을 좀 잘 하셔야 되고요.
음, 음, 음.
그 다음에 단점이라고 하면 이제 공실에 대한 거죠.
네, 네.
예, 왜냐면 정말 초역세권에 샀는데 공실이 생기면 그 공용 부분에 대한 관리비는 무조건 내야 되거든요.
아, 공실일지라도, 네.
그러니까 공실이 생기면 은행 이자도 내야 되고 그 공용 부분에 대한 관리비 내야 되고 기본 또 자기 사무실에 대한 기본 또 관리비가 있습니다.
관리비도 내야 되고, 또 대출 이자도 내야 되고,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공실이 없는 곳. 그러려면 이제 리스크를 제로로 만들려면 공실이 없는 지식산업센터를 사면 되는데, 부동산에서 조사하는 것보다 더 정확한 거는 이제 관리실에 가가지고 이제 관리소장님은 이익관계가 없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지금 현재 상황을 정확하게 투명하게 알려주기 때문에 이제 그 관리실에 가서 어, 조사를 하는 게 낫죠.
음, 음,
왜냐면 부동산 사는데 너무 쉽게 마케팅 서베이도 안 하고, 우리가 그러잖아요. 티비를 사려고 해도 하이마트 가고 쿠팡 가고 오프라인 가서 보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
음.
그래서 세 군데 정도 비교하고도 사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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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홈쇼핑도 보고. <laughs> 그래서 부동산은 꼭 관리실에 가서 보고요.
음,
두 번째는 화장실 상태를 보셔야 됩니다. 일, 이 층이 유동인구가 많잖아요.
아, 음, 네, 음, 네, 근생, 네.
삼 층부터는 이제 대부분 뭐 공장형 아파트인데 일, 일, 이 층은 대부분 상가 아니면 지원시설이거든요.
음, 음, 네네.
그러면 유동인구가 그래도 많죠. 손님들이 많이 오니까.
그렇죠.
그러면 화장실에 뭐 오늘 화장지 뭐, 뭐 청소했는지 이게 다 일별로 나오거든요. 예, 그런 걸 보시면 됩니다.
네네. 음, 음.
그래서 이제 그게 잘 관리가 된다 하면 건물 관리가 잘 되고.
관리 상태가 좋은 곳. 네.
그래서 지식산업센터는 건물 관리가요. 저는 막 이십 년 된 것도 막 십 년 안 된 것처럼 보여요.
음,
왜냐면 같이 공동부담해서 수선비를 내기 때문에 유보금이 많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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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기 현금 보유 금액이 그걸로 전체 뭐 페인트 칠도 하고 엘리베이터도 고치고 이러다 보니까 음. 건물 관리가 잘 되거든요.
네, 네. 음. 어, 지식산업센터 투자하려고 할 때 최소한의 자본금 뭐 이런 게 있습니까?
네. 최소한의 자본금이 예전에는 좀 삼천만 원이었는데 지금 분양가가 너무 많이 올랐습니다.
음, 음, 네.
그러니까 뭐 심지어는 뭐 삼천, 뭐 이천 이러거든요.
음, 음,
그래서 최소 금액이 저희가 책 쓸 때만 해도 삼천만 원이었는데 지금은 한 육천만 원 정도는 있어야.
음. 아, 그럼 최소 육천 원 갖고 있어야 투자에 뛰어들 수가 있겠군요.
네네. 네네.
네.
조그만한 호실이라도.
네, 네.
그러니까 이게 두 가지 투자가 있습니다.
음,
첫 번째 투자는 분양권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이제 분양을 하게 되면 삼억이다 그러면 십 퍼센트면 삼천만 원만 있으면 분양은 지금도 예, 할 수 있습니다.
음. 받을 수 있고, 네. 음, 네, 네, 네.
삼천만 원에. 책 내용대로 삼천만 원에 월세 백만 원 만들기.
음,
근데 지금은 이제 분양가가 많이 오르다 보니까 이런 뭐 삼억짜리가 벌써 육억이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음, 음, 네, 네.
그래서 뭐 육천만 원 정도, 삼천에서 육천 원 들어가야 되는데 만약에 내가 뭐 이억짜리를 산다.
음,
그러면 대출 이십 퍼센트 나오면 사천만 원이잖아요.
네, 네. 음, 네, 네.
사천만 원에 등록세 취득을 해야 되잖아요.
음, 네, 네.
그러면 그리고 이제 그래, 그렇게 되면 한 육천, 오천에서 육천이면 충분히 이렇게 살 수가 있습니다.
음, 음, 네, 네. 또 그 분양권 전매를 할 수도 있고요.
네네네. 분양권 전매가 뭐 국회에 발의됐는데 이제 뭐 이거를 전매도 세금을 내겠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거든요.
음,
그래서 지금 이제 전매 제한이 이제 국회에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아, 네, 네.
아직은 뭐 결정난 건 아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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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전매는 가능합니다.
네, 네. 어, 지금 이제 새로 정권이 바뀌게 되어서 향후의 부동산 전망에 대해서 극단적으로 부동산이 이제 시장이 좀 가라앉고 가격이 좀 떨어질 거다 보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네네.
오히려 이제 시장이 계속해서 부동산 쪽 그 가격이 상승할 거다라고 보는 정반대 시각이 존재하는데, 에, 김 대표님 어떻게 보십니까?
네. 음, 저는 저기 역사는 반복하거든요. 음. 과거에 아이엠에프 딱 터지고 데이터를 보면요. 항상 그러거든요. 부동산 한번 이십 년 전을 역조사를 해보면 금천구의 대룡 테크노타운 일 차가 구십팔 년도에 분양을 했습니다.
음. 네.
그때 당시 얼마였냐면 이백칠십만 원 했습니다.
아이엠에프 시작하는 시점인데, 네, 네, 네.
예, 예, 예. 근데 지금 육백오십에서 칠백 하거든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올라갔다가 떨어지면서 조정하고 다시 반등, 조정하고 반등.
네, 네. 음, 음.
그래서 이렇게 쭉 이십 년에 올라간 거거든요. 네, 예.
우상향하죠, 결국은. 네.
그러니까 지금 이제 분위기로 봐서는 뭐 오를 거다, 떨어질 거다 이런 의견이 분분합니다. 근데 지식산업센터는 마케팅 서베이에 보면 전체 시장의 삼 점 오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음, 네.
그리고 이제 서울 같은 경우에는 스물여섯 개 구가 있지만 여섯 개 구밖에 지금 지식산업센터가 없거든요.
음.
예, 그래서 저는 오를 거냐 떨어질 거냐 수요와 공급의 예측이거든요.
네, 네.
음. 그래서 지금 현재로서는 뭐 공급 과잉이다라고 하지만 저는 이제 서울만 애를 많이 얘기를 해드리는데 특별한 이변이었으면 조정하면서 다시 반등할 거라고 보거든요.
네, 네.
근데 네네네.
서울에 국한해서 이야기하지 않는. 네, 네.
물론 경기도도 있지만 저는 서울로 이야기하는 거는 대부분 제가 다 서울에 있고 제가 제 거라고 생각하고 지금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음.
저도 만약에 서울에 떨어질 거라고 생각하면 지금 스물두 개의 부분 호실을 다 정리해야 되겠죠. 근데 저는 이제 특별하게 은행이자를 내고도 문제 안 된다고 하면 사실은 승자는 버티는 사람이 이기더라고요.
네, 네. 음.
그래서 조정도 있고 뭐 위기도 있지만 이제 금리에 민감하기 때문에 금리가 좀 오르면 약간 또 떨어질 거예요.
네, 네.
떨어지면서 시장에 반응이 되면서 다시 조정되면서 저는 좀 상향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조심스럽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아, 대표님 어떻게 보면은 지금 새로운 사업, 지금 애니방 이렇게 하시는 것이, 어, 본인이 직접 어떤 겪었던 일이 있어서 그거로부터 시작하셨다고 들었는데요.
네네. 네네네.
그 애니방이 현재는 어떤 것이고 향후에 어떤 목표를 갖고 계신지 말씀해 주십시오.
그러니까 애니방은 제가 개발했던 이유가요. 지금 지식산업센터가 투명하지가 않습니다.
음, 음, 네, 네.
거래가가. 예, 그러니까 중간에서 이제 부동산이 장난할 수도 있고 이걸 투명하게 해야 되겠다. 사실 저도 수업료를 많이 냈잖아요.
네.
부동산 중개사 한 분 믿고 했는데 그게 도장 한 번 잘못 찍은 게 삼십억이란 뭐 기대 수익이 있었는데 그걸 놓치다 보니까 이걸 투명하게 해야 되겠다고 해서 등기를 저희가 열람을 다 해가지고 이거를 엑셀로 정리해서 프로그램의 빅데이터 에이아이를 통해서 네이버의 정보가 안 나오는 정보들을 이렇게 어, 고객들이 언제든지 볼 수 있게.
음. 표출하는, 네. 음, 음.
지금 이야기하면 아파트로 따지면 뭐 아실이나 호갱노노, 뭐 리치고, 리치고는 에이아이나 빅데이터를 가지고 이제 오를 건지 떨어질 건지 아파트도 예측을 해주거든요.
음, 음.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오 년.
네.
이제 저희는 지식산업센터를 그렇게 하려고 이제 과제를 썼는데 너무 운 좋게도 저기 저희가 코리아 로직스하고 소프트 자이온하고 아이제이 그룹하고 삼 사가 했는데 너무 잘 됐습니다.
음.
너무 감사한 게 오늘 총, 총장님 뵙게 됐는데 <laughs> 아무튼 좋은 소식을 이제 방송 촬영하기 전에 들어가지고
음. 네, <laughs> 네, 네. 네, 네. 예. 예. 오늘이 사월 십오일인데요. 바로 오늘 그, 어, 좋은 소식을 받으신 거예요. 그래서 그 정부 과제 육억 그 좀 하시게 된 거죠.
예, 예. 예, 예, 육억짜리 돼가지고 이제 그걸 가지고 이제 정보에 대한 투명성을 줘서 고객들한테 신뢰를 얻고요.
네. 음.
그 신뢰를 얻은 걸 가지고, 어, 매수인과 임차인들한테 애니방에서 이용하게 되면 오십 퍼센트 할인을 해주면 결론은 이제 매수인 임차인이 최고의 갑이거든요. 근데 아파트는 지금 현재 수수료를 오십 퍼센트 할인해주고 있지만 지금 상가는 지식산업센터에, 그러니까 상가법에서 지식산업센터가 적용이 되다 보니까 지금 수수료 할인이 없는데 막 이십억에 영 점 구 하면 복비만 천팔백일억거든요.
네.
육 퍼센트면은 뭐 천이백인데 거기에서 저희가 육백만 원을 아껴주기 때문에 작년에 저희가 한 매출 십억 중에요.
네, 네. 음. 음.
한 팔억 정도 수수료 할인을 해줬습니다. 저희가, 예, 저희가 이제 그렇게 서비스를 해주다 보니까 이거를 중소기업이 저는 살아야 나라가 산다기 때문에 중소기업의 조금이나마 부동산 수수료라도 좀 아껴드리면 제가 중소기업에 발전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
네, 네. 음.
저는 이제 돈을 쫓는 게 아니라요. 사실은 산업의 변화가 있을 때는 뭔가 사명감과 음. 이런 게 있잖아요.
음.
뭔가 자리이타의 마음으로 음. 주변의, 어, 기업들이 잘 될 수 있게 뒤에서 서포트를 해주면 결과로, 좋은 결과로 만들어지면 중소기업 대표님들이 예를 들어서 뭐 백억의 매출이 생겼다면 백억을 중소기업 대표님들을 아껴드렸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저희가 개발해서 운 좋게도 이제 프롬테크 부동산 케어 플랫폼으로 지금 현재로서는 이제 매수인과 임차인들한테 실시간으로 매칭을 해줍니다.
음. 음.
서울 경기만.
그러니까 현재 애니방은 어떻게 보면 부동산 중개 플랫폼, 다른 곳들도 하는 서비스를 현재 하고 계신 것이고, 좀 향후로 보면은 이제 케어 플랫폼, 케어를 하신다는 말씀이죠.
네. 네네네. 네. 네네네.
그거 조금 더 말씀해 주시면 어떤 건가요?
케어 플랫폼이라는 게 저도 이제 스물두 개 부분 소유하다 보니까 언제 임대가 끝나고 종료되는지를 잘 몰라요. 그래서 이제 세입자도 알고 임대인도 알 수 있게 이게 뭐 문자라든지 카톡으로 갈 수 있게 이 어플을 다운로드 받아서 쓰기만 하면 모든 거를 이제 원스톱으로 이렇게 다 관리하고 시스템을 할 수 있게.
네, 그렇죠. 음. 그 뭐 온라인 비서 같은 역할을 해주시는 건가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세상은 모든 거는 아이템은 그래요. 자고, 그러니까 앉아 있으면 눕고 싶고 눕고 싶으면 편하게 가는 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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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이템들이 모든 게 다 그러잖아요.
음.
그러니까 부동산을 편하게 이 플랫폼만 이용, 그러니까 애니방 플랫폼만 이용하면 뭐 처음부터 끝까지 A부터 Z까지 책임진다 이런 슬로건을 가지고 이제 하나씩 하나씩 이제 만들어가고 있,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예, 그렇죠.
네. 그리고 참 특이하고, 어, 고마운 서비스일 거라고 생각이 드는 것이, 현재 지식산업센터에 대한 정보는 이렇게 잘 나오지가 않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네이버 같은 데 검색을 해도. 근데 그 지식산업센터의 매매가 이런 것들을 투명하게 공개하는 그 서비스를 준비하신다고 하니까 그게 언제쯤이면 나올까요?
네. 네. 저희가 과제는 이 년이기 때문에요. 이제 상용화 단계까지 가려면 한 이 년 정도는, 예, 그 전에는 이제 그냥 매수인과 임차인 오십 퍼센트 할인 수수료 서비스를 하면서 고객의 신뢰를 얻은 다음에 이렇게 서, 지금은 이제 금천구 구로구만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음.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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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알앤디 한다고 생각하고요. 여기서 완벽하게 버그를 잡고 오류를 잡아서 이제 고객한테 서비스해야 되는데, 오류가 났을 때 모르는 고객들이 오면 이제 튕겨져 나가는데 다시 마케팅해서 그 고객을 오게 하려면 세 배의 비용이 들어가거든요.
네네. 음. 음. 그렇죠. 네.
예, 그래서 저희가 지금은 이제 서울 경기에 서비스를 하고 있지만 이제 더 확대해 나가는 거는 이제 그게 케어 플랫폼까지 되는 거는 한 이 년 정도, 예, 계획하고.
음. 네. 그럼 현재 애니방, 애니방의 그 특장점이라면 다른 부동산 중개 플랫폼과 달리 매수인, 임차인 입장에서 그 중개 수수료를 절반으로 할인받을 수 있는 거 서비스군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부동산 투자하시면서 주의해야 될 점 혹은 그 자세, 어떤 준비 이런 것들이 혹시 있을까요? 부동산 투자하시는 분들한테.
저는 모든 게 그런 것 같아요.
음.
생각이 바뀌면 행동이 바뀌고, 음. 행동이 바뀌면 습관이 바뀌고, 음. 습관이 바뀌면 운명이 바뀌거든요.
음.
그러니까 저도 처음에 사업에 십이 년 했을 때는 부동산은 투기꾼, 이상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음. 했습니다. 저 또한도 사업에 미쳐 있었거든요.
음.
그래서 사업에 일억 투자하면 십억 벌 거라고 생각하고 사업에만 올인을 했었는데, 이제 부동산을 하면서 제가 직접 사무실 써보고 임대료도 아끼고 시세 차익을 보다 보니까 뭔가 투자를 할 때는 좀 긍정적으로 봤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부동산의 성공 사례들을 유튜브에 되게 많이 있거든요.
음.
그 어, 예, 어떻게 보면 그 서베이를 통해서 부동산의 성공 사례들을 쭉 찾다 보면 저보다 더 전문가가 될 수 있거든요.
많습니다. 음.
그러니까 꾸준하게 세상의 모든 거는 아웃라이어 하면 전문가가 되거든요.
음.
만 시간 투자하면. 음. 그래서 부동산에 처음에 입문하신 분들은 처음에 사례들을 보면 공감이 되고, 그걸 통해서 그냥 생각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행동으로 실천하시면 좋은 결과를 또 만들어 내실 거거든요. 음.